집에서 일할 때 불편한 공간, 제대로 정리된 책상이 없다면 집중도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책상 위가 어지럽거나 공간이 부족해서 필요한 물건을 찾기 힘든 경험 누구나 겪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더욱 효율적인 환경을 원하게 됩니다. 공부하고 일하는 시간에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이 고민이 되죠. 그렇다면 투에스리빙 다용도 책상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책상은 넓은 상판과 간편한 케이블 관리로 다양한 물건을 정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모니터 받침대와 컴퓨터 받침대를 추가해 책상의 활용도를 높일 수 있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나 잘 어울립니다. 책상 하나로 작업 효율을 높이고 깔끔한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사용해보면 변화가 점차적으로 느껴질 것입니다. 높은 평균 평점과 함께 많은 재구매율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이미 많은 사용자가 긍정적인 후기를 남겨주셨고 블로그와 유튜브에서도 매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책상 하나로 만족감을 높일 수 있다는 점에서 신뢰를 더해줍니다. 만약 지금 불편한 책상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면 투에스리빙 다용도 책상으로 변화해보세요. 생각보다 간단한 방법으로 더 나은 작업 환경을 갖춘다면 더욱 생산적이고 편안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